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셀로 증후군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오셀로 증후군은 명확하고 현실적인 근거가 없는 가족 불신 및 집착성이 강한 질투의 특징이 있는 심리적인 상태로 대부분의 경우 이러한 믿음은 상대방의 정조에 대한 의심으로 나타납니다. 일반적으로 의처증이나 의부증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 증상이 심해지면 성적으로 상대방이 부정을 저질렀다는 증거를 찾으려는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오셀로 증후군이라는 용어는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연극 오셀로에서 온 것으로 이 연극에서 주인공인 오셀로가 아내 데스데모나의 정조를 의심하고 질투에 사로잡히는 모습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오셀로 증후군을 가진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어렸을 때부터 지나치게 꼼꼼하여 기억력이 좋고 항상 다른 사람의 태도를 과장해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스스로 자존감이 낮거나 배우자에 대한 열등감이 있을 때 이런 망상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지배적인 성향이 강한 부모 밑에서 자란 이들에게서도 많이 나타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보통 배우자에게만 집착하고 다른 문제에 대해서는 정상적인 행동을 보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다른 정신질환보다 치료 시기가 늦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방치하는 시간이 길어지게 되면 의사까지 의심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향정신성 약물치료와 인지행동치료를 병행하여 환자가 피해의식을 갖지 않도록 의사와 적절한 관계 형성을 해야 합니다.
더 많은 의료 정보와 팁을 얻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